안녕하세요. t4k 이우진 차장입니다. 오늘은 4월 29일 화요일, 지금 현재 시각 새벽 4시 47분 전시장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은 자가로 왔어요. 오랜만에 14만 5천 넘었죠. 단 한 번에 고장도 나지 않는 제네시스, 제 층은 제네시도. 네, 뭐 그렇습니다. 우리 차도 정말 잔고장 없이 잘 타실 수 있도록 만들어져 나오기를 오늘도 기대하면서, 오늘은 바빠요. 또 뭐 안 바쁜 날이 없지만 오늘은 일단 어저께 계약 올라온 광주 그리고 김해 서류 준비해야 되고, 오후 2시에 울산 남구 쪽에 또 계약하러 가야 되고, 도장도 받아야 되고, 당직도 서야 되는데 몸이 하나밖에 없어서 <laughs> 그렇습니다. 이제 4월 이틀 남았고요. 오늘 포함해서 마감 잘 해서 또 5월달 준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T4K는 이우진 차장입니다.